안녕하세요. 질문맛집 실내식물 기르기 편을 맡게 된 농촌진흥청 도시농업과 김우영 연구사입니다. 코로나의 장기화로 인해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반려식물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공기 정화에도 좋고 심신 안정에도 도움을 주는 실내식물 기르기에 대한 궁금증을 맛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실내식물을 죽이지 않고 건강하게 기르기 위해서는 먼저 식물을 이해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그 식물이 살기 좋은 환경 조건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조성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 있고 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 있듯이 식물도 식물 종마다 좋아하는 온도가 다르고 필요한 물과 빛의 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키우는 실내식물이 좋아하는 환경을 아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식물의 원산지를 아는 것입니다. 열대 우림이 원산지인 실내식물은 온습도는 높게 유지하고 물은 자주 주어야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을 자주 들여다보며 토양이나 잎의 상태를 관찰하여야 적절한 처치를 통해 건강하게 기를 수 있습니다. 실내 식물을 선택할 때는 식물을 키울 장소가 어디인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베란다에는 높은 광도를 필요로 하는 율마, 민트 등의 허브류나 제라늄, 꽃 베고니아 같은 꽃식물을 두면 좋습니다. 넓은 거실에는 키가 큰 아레카 야자나 고무나무 등을 두면 인테리어 효과와 함께 공기 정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엌에는 스킨답서스를 두면 요리할 때 발생하는 일산화탄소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고, 화장실의 관음죽은 암모니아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보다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집중이 필요한 공부방에는 음이온 방출이 많은 팔손이 나무나 기억력을 향상시켜주는 로즈마리를 두면 좋습니다. 겨울 동안 실내의 온화한 환경에 적응한 식물은 겨울철 창문에서 들어오는 단시간의 찬바람에도 냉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내한성이 아주 약한 식물은 꽃샘추위가 지나갈 때까지 충분한 기간을 둔 후에 베란다나 창가에 내놓는 것이 좋으며, 실내에서는 환기 중에 들어오는 찬바람에 맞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어 빛이 부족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실내 식물에 물을 줄 때는 나무젓가락으로 흙을 찔러본 뒤 물이나 흙이 묻어나지 않을 때 물을 주어야 합니다. 만약 흙이 굳어 있다면 굳은 흙을 풀어주면서 물을 주어야 흙이 물을 잘 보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번 물을 줄 때는 화분 아래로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흠뻑 주시는 게 좋습니다. 화분보다 큰 대야에 물을 담고 화분을 담그는 저면관수 방법도 유용합니다. 해충이 눈에 보이고 그 수가 적다면 직접 잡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직접 잡기 어렵다면 약제를 구매하여 뿌려도 되지만 가정에서도 매우 쉽게 친환경 약제를 만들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 1리터에 마요네즈 6g을 넣고 잘 풀어주면 친환경 약제가 완성되는데요. 이것을 분무기에 넣은 뒤 5일에서 7일 간격으로 잎 윗면과 뒷면에 골고루 뿌려주면 병해충 방제에 효과적입니다. 단 마요네즈 농도가 너무 높으면 식물이 생육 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정량의 농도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한 번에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므로 꾸준히 뿌려주어야 합니다. 식물이 낮에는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지만 빛이 없는 밤에는 호흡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광합성으로 흡수하는 양에 비해 호흡으로 내뱉는 양은 매우 적으므로 걱정할 수준은 아닙니다. 또한 밤에 산소를 뿜어내는 선인장류나 다육식물과 함께 섞어두면 밤낮으로 이산화탄소를 제거할 수 있어 좋습니다. 아이비, 몬스테라, 스킨답서스, 아글레오네마, 고무나무 등은 공기정화 효과를 얻기 위해 실내식물로 잘 사용되지만 이들이 가진 수액은 알레르기, 피부염, 구토 등을 유발하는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관상만 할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반려동물이 섭취하게 되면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실내식물을 구입할 때 독성이 있는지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나요? 식물에 대한 습성만 이해한다면 실내에서도 식물 기르기 어렵지 않습니다. 실내 식물을 통해 싱그러운 가을 겨울 되세요. 그럼 질문맛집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